김동연 떠먹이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더불어민주당 갤러리에 보면은 김동연을 떠먹이고 있습니다. 김동연이 이재명의 대체자가 가능하다. 김동연은 평가가 호감이 안 가요. 비주얼에서부터 호감이 안 가고 말투도 뜨겁게 민중을 감동시키는 말투도 아니고 그냥 관료 해온 사람. 제가 작년부터 김동연을 새로운 바지 사장으로 내세운 것으로 보여진다 예측을 했었는데 안 먹히고 있어요. 이탄희도 안 먹혀요. 마지막 카드였던 조국도 안 먹히고 진짜 끝판왕인 문재인까지 영화를 개봉하고 무진장 밀어줬는데도 안 먹히는 거예요. 대체할 자가 없는 거예요. 누가 대체해요? 이낙연이에요? 윤영찬이에요? 설훈이에요? 김종민이에요? 대체할 자가 없는 겁니다. 이제 얘네들 끝났어요. 똥줄이 타는 상황입니다. 오히려 이재명을 대체할 자가 없으니까. 문재인 인기도 없어요. 영화 십칠만 명인가? 영화도 폭망했고 공짜표가 무진장 양산됐고 이재명의 뜨거운 민심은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이재명이 이기고 있는 거죠 지금. 문재인도 똥줄이 탄 거예요. 그래서 이재명 죽이기 갈라치기 무진장 댓글부대 돌리고 해도 안 되니까 이번 달에 청와대 출신 정치인들 수십 명을 양산으로 초대해서 같이 식사하면서 작전회의를 하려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재명 죽이기 작전회의겠죠. 중도층에서도 이재명 지지하는 사람들 많고 보수 윤석열을 찍었지만 후회하는 분들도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이 문재인과의 거리두기, 문재인과 대립각을 보이는 그림, 혹은 문재인을 출당 조치시키는 강력한 선언, 이 정도를 해서 문재인과 다르다는 이미지만 각인시켜도 중도 보수 세력들은 이재명 지지하러 많이 몰려들어요. 문재인도 나올 것 같아요. 제가 예전부터 지적을 했다시피 문재인이 재등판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문재인이 원래 얼굴이 요랬잖아요. 원래 관상이 요랬습니다. 아주 안 좋은 관상이었어요. 그런데 박근혜한테 한번 패배하고 대선에서 적폐 형님들이 중앙일보 홍석현, 조선일보 방상훈 회장이 너 이제 다음에 대통령 해줄 수도 있으니까 얼굴 튜닝 좀 해놔. 관상이 너무 안 좋아. 인상이 더러워서 너 대통령이 안 돼. 그래서 적폐 형님들의 지령대로 얼굴을 튜닝을 하게 되죠. 얼굴에 주사를 맞고 탱탱 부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성묘 가서 제초하다가 벌레한테 물렸다고 하는데 <laughs> 벌레가 얼굴 전체를 밸런스 좋게 물어줄 수가 있을까요? 물린 부분 한두 군데나 붙는 거지. 이건 사실이에요. 제가 봤을 때 성형업계에서 근무하신 분들 계시면은 보세요. 이거는 시술한 거 맞아요. 빤히 보이는데. 그래서 인상이 되게 좋아졌어요. 붓기가 가라앉고 십구 대 대선 때 딱 나왔는데 인상이 너무 좋아진 거예요. 여성 팬들도 많이 생기고 붓기가 가라앉고 그렇게 됐었는데 뭔가 정치판에서 설쳐야 되겠다 싶으면 문재인은 성형을 하는 게 아닌가 의심을 해야 돼요. 이번에 강신우 의원이 양산 책방에 갔었는데 또 얼굴이 부어있는 거예요. 문재인이. <laughs> 입이 삐뚤어질 정도로 부어있고 이쪽에 멍이 들어있고 주사 자국이 있는지 반창고를 붙여놨고 이번에도 시술을 했어요. 또 정치판에 나서려고 시술을 받지 않았나 하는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얼굴이 이렇게 부었어요. 몇 년 전에 맞았던 주사가 좀 죽어가지고 짜글짜글해져서 다시 팽팽하게 여기저기 튜닝을 한 걸로 보여집니다. 이번에도 또 벌레 물렸다고 하는데 항상 벌레 타령하는데 벌레가 참 좋아하는 사람인가? 붓기 가라앉고 딱 튜닝을 하고 양산의 청와대 출신 정치인들 수십 명을 부르고 이러면서 문재인이 등판이 얼마 남지 않았다 유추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왜냐면 이때도 대선 앞두고 주사를 맞고 얼굴 인상을 좋게 만든 다음 나왔었으니까 비주얼계 정치인이었어요. 아무 능력도 없는데 비주얼 얼굴로 대통령까지 된 사람이었네요. 적폐 형님들이 도와줘서 박근혜 끌어내려주고.
우파 유튜버들처럼 문재인을 근거 없는 걸로 깎아내리고 해서 모멸하고 이런 걸로 슈퍼챗 돈벌이 하려고 보여드린 게 아니라 이건 사실이에요. 가짜뉴스 아니고요. 뉴스 기사 났던 거 아닙니까? 눈 퉁퉁 부은 문재인, 이유가 제초 중 벌레에 물려서. 전 가짜뉴스로 문재인이 금괴를 수백조를 숨겨놨다, 김정숙 옷값이 일조가 넘는다, 이런 걸로는 문재인을 비판하고 싶지 않아요. 근거가 있는 걸로만 비판하는 겁니다. 사실만으로. 또 이런 기사도 났잖아요. 문재인 눈썹이 반창고, 멍든 얼굴 사진 직접 공개. 반창고는 벌에 쏘인 거예요. 멍은 임플란트 치료 과정이에요. 항상 이렇게 벌에 쏘이고 희한하다. 저는 가짜뉴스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문재인이 등판이 임박했다고 저는 예측을 해보는 거예요. 왜 양산에서 농사짓는 인간이 갑자기 성형을 또 합니까? 얼굴 비주얼 좋게 해가지고 탁현민이 쇼해주고 중앙일보 조선일보에서 찬양해주고 마지막 전투가 남은 거예요, 여러분. 김동연 밀어서 안 돼. 이탄희 밀어서 안 돼. 조국도 안 돼. 이제 마지막 끝판왕 문재인이 등판하는 거라고 정치판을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제 문재인과 이재명의 최후의 전투가 있다. 그렇게 유추해 볼 수 있는 거예요. 본인이 등판하는 거죠. 결자 해지하러. 근데 문재인과 이재명, 민주당 지지자들 권리당원 이백오십만 명이 있는데 둘 중에 하나 고르라 그러면 이재명이에요. 둘이 만약에 다시 대선 경선을 치른다고 해도 문재인은 이재명한테 처발려요. 지금은 문재인한테 실망한 지지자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오 년 시켜줘 봤는데 개혁 하나도 안 했는데 또 뽑아주겠어요? 당연히 이재명 새로운 개혁파로 뽑아야죠. 둘 중 하나 뽑으라 그러면 이재명이고요. 지금 이재명의 민심이 훨씬 뜨거워요, 문재인보다. 문재인은 자꾸 수박들하고 내통하고 이런 모습들을 아직도 대깨문인 사람들이 보면서 긴가민가 의심을 하고 있는 시국이에요, 지금. 문재인을 아직도 사랑하는 어리숙한 사람들 정도 있는 거고, 조금이라도 이성적인 판단이 가능한 사람들은 문재인을 많이 내려놨습니다.